E350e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그래서 뭐 1회 충전 주행거리 좀 길기 때문에 굉장히 좀 때로는 전기차처럼 이용할 수가 있어서 이런 게 좀 만족도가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1회 충전 주행거리가 77km입니다. BMW보다 조금 더 가죠. 뭐 큰 차이까지는 아니지만은 1회 충전 주행거리도 77km, 복합 연비도 11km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부메스터 오디오, 그리고 이 모델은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기 때문에 이 조수석 스크린은 빠져있어요. E300 AMG 라인 모델이랑 E450 모델에만 슈퍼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이 피아노 lacquer trim 같은 우드 트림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것도 좀 E클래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센터 콘솔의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근데 아무래도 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트렁크 수납 공간은 조금 좁습니다. 일반 모델 대비 좀 많이 좁아요. 아무래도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. 충전 포트는 오른쪽에 있고요. 아무튼 할인 많이 될 때, 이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E350 익스클루시브 모델.